안녕하세요.
안녕.
오랜만에 쌩얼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띠동갑 동생이 어느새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동생이
30살보단 적어 열! 아,
이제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거든요. 메이크업을 아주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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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닌 나이가 됐어요. 저보다 열심히 하고 다니더라고요, 메이크업을. 그래서 나름 이제 본인도 좀 메이크업 짬바가 생겼다 하고.
맞아요. 제가 언니보다 화장을 잘해요. 그래서 언니가 제 화장을 따라했어요.
그럴 리가. 무슨 소리야. 그래서 저희가 의견 합치가 안 되고 있으니까 오늘은 본인 스타일대로 서로 메이크업을 해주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예.
저희가 나름 이 메이크업 대결을 하는 만큼 지금 공평한 조건에서 같은 장비를 활용해서 <laughs> 메이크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따다다다다 헤비 메이크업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엄청 옛날부터 알고 있었던 브랜드였는데 요번에 전체적으로 브랜드가 리뉴얼 됐다고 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메이크업 제품은 똑같은 걸로 순수한 실력으로 대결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제가 이기죠.
제가 동생한테 메이크업을 먼저 해줄 건데 원하시는 메이크업 스타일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끝나고 배구를 보러 가거든요. 배구를 보러 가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하게, 발랄하지만 또 너무 발랄하지는 않게, you know? 오늘 제가 소개할게요. 저는요, 일단 심각한 수부지고요. 청소년기라서 다른 데는 다 건조한데 T존만 기름이 생겨요.
선크림까지 바르고 온 상태입니다. 오늘은 약간 글로시한 아주 광채가 은은한 지금 얼굴의 자연 광채를 살릴 수 있게 피부 표현은 생기 돋도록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시.
먼저 헤비 메이크업 글리밍 스킨 쿠션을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이 쿠션은 대체로 매트한 제형인데 촉촉하고 은은하게 속광이 나는 게 특징이거든요. 21호랑 23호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 동생 피부톤이 어둡기 때문에 23호로 가겠습니다.
네. 오, 촉촉해.
이렇게 얇고 가벼운 스타일이어가지고 여러 번 발라도 좀 자연스러운 편이거든요. 동생은 사춘기 피부이기 때문에 베이스를 잘해야 돼, 베이스를. 좀 전체적으로 너무 두껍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이 돼가지고 커버력 측면에서는 엄청나게 고커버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웬만큼은 가려진다. 직접 사용해봤는데 잘 안 무너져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그 아래 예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중요한 눈썹을 해줄 거예요. 우리 동생님은 좀 진하게 생겨가지고 최대한 눈썹을 전 죽여줘야 될 것 같거든요. 죽여줍시다. 한 올 한 올. 오늘 내 스타일대로니까 저는 이런 색깔을 베이스로 주로 잡거든요.
음영으로 이런 스타일.
트임을 열심히 하시네요.
밝은 반짝이색 들어간 걸로 은은한 펄. 섀도우까지 했고 원래 이때까지 제일 못생겨 보이는 거예요. 이제 아이라인을 할 건데 헤비 메이크업 디파인 아이즈 아이라이너를 활용해 볼 건데 이게 워터밤도 못 지운다는 리뷰가 많았던 만큼 아주 지속력이 좋은 제품이거든요. 우리 사춘기여서 눈가에 유분기가 많은 동생에게는 지속력은 필수거든요. 저는 평소에 아이라인 그릴 때 진짜 엄청 엄청 얇게 그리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점막은 채우되 라인은 전체적으로 아주 아주 얇게 이렇게 가져가야 안 답답해 보인다는 피드백을 받았었는데 이 제품은 0.1mm 극세사로 부드럽고 가늘고 균일하게 드로잉 가능해서 아주 딱입니다. 얇은 아이라인 그릴 때 포인트는 여러 번 덧바르기보다는 이렇게 한 번에 꼬리를 쓱 빼는 거.
두 번에 빼셨는데요?
<laughs> 두 번 정도 할 수 있죠. 애교살만 살짝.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를 해볼 건데 오늘 아주 정말 공들인 한 올 한 올 아이돌 스타일 메이크업샵에서만 해주는 그런 마스카라로 대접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스카라는 헤비 메이크업 디파인 아이즈를 사용할 건데 롱앤래쉬랑 볼륨앤컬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한 올 한 올 예쁜 속눈썹을 연출할 거기 때문에 롱앤래쉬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용기도 아주 예쁩니다. 뷰러는 셀프로 하겠답니다.
네, 남이 하면 안 돼요. 안 뽑히게.
마스카라 할 때 저는 두껍게 하는 스타일 아니거든요. 핀셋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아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 진짜 오래 가거든요. 발색력 향상 파우더랑 파이버가 최적으로 배합이 됐다고 하는데 이렇게 아이돌 속눈썹처럼 연출이 됩니다. 어두운 색깔로 쉐딩 해보겠습니다. 중앙부 긴 스타일. 여기 아래를 쉐딩 해줘야 되고 한번 끊어주고 이렇게 쓱. 하이라이터는 그냥 쓱 해서 코에다가 여기 살짝 위에.
응.
립 제품은 헤비 메이크업 블러링 이펙트 립 틴트를 사용할 건데요. 색상은 4가지 준비했거든요. 제 생각에 동생은 웜 톤이기 때문에 피기 카라멜 색깔이 좀 어울릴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손목에다 테스트를 해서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4가지 색상이 있는데 어떤 색상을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피기 카라멜이랑 이걸 섞고 싶어요.
좋아요. 웜 톤 색깔 2개를 섞어달라고 요청을 해주셨거든요. 이건 완전 베이스 색깔이어가지고 완전 매트한 재질보다는 이렇게 겉은 보송하고 속은 촉촉한 그런 블러링 틴트를 진짜 좋아해요, 제가. 약간 제형이 슈크림같이 가볍고 포근한 느낌이어서 되게 좋거든요. 이제 건조하거나 아니면 좀 겨울에도 사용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세미 매트한 립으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슈크림같이 몽글몽글몽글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저는 물론 블러쉬를 쓸 때도 있지만 이렇게 남은 걸 이렇게 블러쉬로 사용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중안부 긴 사람들 코끝과 턱끝.
짜자잔.
예쁜데?
메이크업 완성! 뭐 제가 하는 거랑 다른 느낌이긴 하네요.
생기 있는 스포티한 메이크업 완성!
빠다바다. 아, 언니는 어떤 메이크업을 원하시나요?
저는 무조건 예뻐 보이는 메이크업.
죄송한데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 언니를 위해 아보카도 오일과 달맞이꽃 추출물이 들어간 특급 쿠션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겉이 이렇게 반딱반딱 거울처럼 생겼는데 거울을 맨날 잃어버리는 덜렁거리는 언니에게 굉장히 유용한 쿠션이 될 것 같다. 웃지 말아주세요.
일부러 때리는 거 아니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언니는 얼굴 면적이 저보다 넓어서 <laughs> 쿠션이 더 많이 필요하거든요.
엄청 자연스럽고 광이 나왔네요.
네네.
자연스럽게 깔리는 게 너무 좋거든요. 광채 살살 은은하게 올라오게. 이게 카메라 보일지 모르겠어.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세린이의 최약점입니다. 눈썹.
제가 눈썹 못 그리거든요.
그니까 지금 완전 그냥
아! 아니 이게요, 빛이 그거라 가지고 좀 안 보여요, 잘. 눈썹은 약간 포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뭐?
원래 눈썹은 잘 안 보여요.
네.
요거랑 요거 섞어서. 언니랑 왜 나랑 다르지?
와, 진짜 막 그냥
역시 화장은 스스로 해야 되네. 왜냐면 님 눈이랑 저랑 너무 달라요.
눈 아래 색칠하는데 이거?
제 속눈썹만 더럽게 많아.
눈이 콩알만해졌네요? 이거 맞아요?
그거 아시죠? 원래 핑크는 약간 부해 보이는 거. <laughs> 아니 언니가 눈 자꾸 깜빡깜빡 거려가지고 이상하게 됐잖아요. 하고는 응. 응? 애교살이 없는데요?
맞아, 나 애교살 없어.
애교살이 아니고 그냥 살인데? 어머 어머 이거 그릴 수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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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하다. 언니는 깎아야 할 게 많네요. <laughs>
빨리 깎아라.
이만큼만 짧게 빼주고요. 언니는 너무 길게 빼요. 네, 약간 이렇게. 아, 블러셔를 먼저 해줄게요. 약간 누드한 느낌으로. 이거 하면 엄청 뽀송뽀송해져요. 발그레한 소녀 같아요.
그래요.
30살 소녀.
30살 아니라고. 눈썹 하나라도 뽑히면 넌 죽어.
네, 좋아요. 언니랑 저는 원래 같이 웜 톤이긴 한데 언니가 요즘에 입는 옷들을 보니까 살짝 쿨 톤병 그런 거에 걸린 것 같긴 하더라고요. 요 Sweet Rosy 색깔은 비교적 쿨 톤 쪽에 가까운 색깔이긴 한데 웜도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쿨 톤 컬러이기 때문에 언니한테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언니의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약간 노는 언니 스타일이 된 것 같긴 하지만
보세요, 저. 아니요, 전혀요.
뭐 평소와는 좀 색다른 느낌으로 나쁘진 않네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을 받아봤는데요. 뭐 나름대로 이렇게 새로운 시도도 해보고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누구 메이크업이 더 마음에 드는지 댓글 알려주세요. 안녕!